예, 반갑습니다. 이번에는 Trot 코드 리듬치기, 그러니까 반주법 강의죠. 예, Trot 그러니까 코드로 반주하는 법에 대해서 강의를 하겠습니다. 의외로 이런 걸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전에부터 구독자분들이 올려달라고 해가지고 준비했는데요. 성인들이 하는 그 리듬은 거의 정해져 있어요. 대표적인 게 Trot, 디스코, 어떤 분은 디스코만 갖고 하신 분들도 있고, 그 다음에 느린 풍의 노래에서는 왈츠, 그 다음에 slow rock, slow 고고, 여기까지 하시면 거의 그 성인분들이 할 수 있는 장르는 다 하신 거고, 드물게 스윙이나 셔플을 하신 분들이 있죠. 예, 그런 것까지 해서 제가 강의를 이제 차근차근 할 건데, 먼저 트로트를 준비했어요. 예, Trot 저기 반주법을 공부할 건데요. 자, 이 템포는 120을 할 거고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천둥산 박달재, 예, 이 노래를 전반부를 8마디를 잘라가지고 그 부분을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할 거예요. 당연히 이 강의를 들으신 분들은 이 정도 악보는 칠 수 있다, 그 정도 수준이 된 거로 믿고, 멜로디는 당연히 연습하셔야 되겠죠. 멜로디는 그거는 다. 그러면 그 제일 꼭대기 그 저기 다섯 줄이, 지금 여섯 줄이 있는데 제일 앞마디에 있는 부분은 코드 저기 이거를 코드 기본품을 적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제일 첫 줄은 멜로디를 적은 것인 거고, 두 번째 줄은 일단 코드 길이만큼 누를 줄 알아야 돼. 이것도 의외로 못 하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음의 길이만큼 그 코드에 써 있는 그 멜로디가 나오는 박자 길이만큼 꽉 눌러주는 거죠. 장음부를 꾹 눌러주는 건데 backing의 기초죠, 그게. 예, 그 연습법이고, 두 번째는 가장 흔한 Trot 리듬이죠. 그러니까 첫 번째 줄은 이 상태가 되는 거죠. C7, D 마이너 이 상태가 되는 거고, 두 번째는 가장 흔한 트로트의 정석 리듬이죠. 뒷박을 치는 거죠. 예, 세 번째 줄은 좀 발전된 형태죠. 읍빠빠 읍빠. 네 번째 줄이네요. 둘, 셋, 넷, 읍. 자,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줄은 읍빠 읍빠죠. 읍빠 읍빠. 앞에 거하고 똑같은 건데, 예, 세 번째 말하고 또 마디하고 똑같은 건데 뒤에 변주 같은 게 좀 틀려요. 그건 그렇게 다섯 번째를 제가 쳐볼게요. 셋, 넷, 읍빠, 빠, 읍빠, 빠, 빠, 읍빠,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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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줄, 마지막 줄은 보통 저기 섹션 같아서 많이 나는데 읍바바바바바바바 크레센토로 나오는 건데 한번 해볼게요. 둘, 셋, 넷.
이런 형태인데 리듬은 저기 그 멜로디 치는 거하고 달라가지고 멜로디는 뭐예요? 멜로디는 좀 박자가 늦어졌다 밀었다가 혹은 박자가 좀 틀려도 되는 거지만 리듬은 그렇지가 않아요. 리듬은 칼박이라는 얘기 있죠? 아주 정확하게 그 타임에 들어가야 리듬이 효과가 있어요. 그러니까 일단 리듬을 시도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멜로디 박자를 정확하게 칠 수 있어야 돼요. 그게 전제 조건이에요. 그게 안 되시면은 리듬은 제 그 박자에 못 들어가시게 되면 아주 듣기가 나쁘거든요. 그러니까 리듬 연습을 박자를 읽기를 잘 하시고 먼저 리듬을 들을 줄 알아야 되겠죠. 이건 Trot 리듬인데 이 정도는 아실 거예요. 리듬을 트시고 자기가 어떤 리듬인지 아셔야 되겠죠. 일단. 그리고 코드를 익숙하게 누를 줄 알아야 되겠죠. 코드를. 전제 조건이 일단 멜로디 칠 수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리듬을 들을 줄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코드를 정확하게 빨리빨리 칠 수 있어야 되죠. 어떤 경우에도 D 마이너 같으면 D 마이너 하는 코드를 익숙하게 칠 수 있어야 되죠. D minor, G minor, A7, F, C, B flat 이런 식으로는 익숙하게 치게끔 당연히 연습하셔야 돼요. 마치 기타 코드 잡아 처음에 기타 코드 통기타 배우실 때 코드를 익숙하게 잡아야 리듬 스트로크를 할 수 있잖아요. 예, 그런 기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자, 여기 나는 박자들을 정확해 일단 제 생각에서는 거기 나는 그 리듬들 갖다 읽는 연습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두 번째 줄이야 뭐 그냥 길게 끌면 되니까 그렇다고 세 번째 줄을 익숙하게 입으로 읽으셔야 돼요. 둘, 셋, 넷, 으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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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뚜. 이것도 만만치 않죠. 처음 하시는 분들은 뒷박을 친다는 게 어렵죠. 발음은 둘에도 되고 딴 애도 상관없어요. 네 번째 줄 할게요. 둘, 셋, 넷, 으따따, 따, 으따, 따, 따, 으따, 따, 따, 으따, 따, 따 이렇게 되고, 다섯 번째 줄은 둘, 셋, 넷, 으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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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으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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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으따. 제일 마지막 줄은 둘, 셋, 넷, 으따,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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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따, 으따, 으따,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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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따, 으따. 일단 입으로 되셔야 연주가 돼요. 입도 안 되면 절대로 손으로 안 돼요. 입으로 먼저 연습하셔야 돼요. 그 네 줄을 예시를 드렸는데 이거는 한번 딱 봐가지고 아, 이해가 금방 되네. 예를 들어 10분 동안 다 들어가지고 되겠다. 그거는 어림도 없고요. 이거를 무수히 연습해가지고 리듬이 자기 몸에 들어오게 하는 과정이 더 중요해요. 이거 배우는 게 문제가 아니고 배우는 거예요. 뭐 책에 써있는 거 그냥 배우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몸에 익숙하게 하시려고 그러면 많이 꾸준히 연습하셔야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기타 치신 분들을 예를 들면 기타들이 뭐 리듬을 많이 치시니까 그분들은 간단한 리듬, 뭐 디스코 리듬 같은 거 그거 못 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금방 배우면 다 흉내는 내죠. 자기 몸에 들어오게 하기 위해 안정적으로 치기 위해 막말로 해갖고 그냥 종일 쳐요, 종일. 그 제가 나이트클럽도 일도 오래 했는데 기타 선생님들을 보면 그 리듬 박스 그냥 치는 게 아니고 메트로놈 같은 거 메트로놈 틀어놓고요. 그냥 종일 쳐요. 짜짜짜짜. 물어봐요. 너 잘 됐는데 뭐하러 치냐? 왜? 좀 더 정확하고 안정되게 느낌 안으로 들어가게 드럼하고 일체화 시키려고 노력을 하는 거죠. 일단 리듬 쪽 저기 backing 같은 거 반주를 하시게 되면 드럼 쪽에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 드럼이 지휘자가 되는 거죠. 드럼이 거기 여러 가지 리듬도 으짜 으짜도 있고 으따다 으따도 있고 으짜자자자자자자 여러 섹션들이 리듬들이 있잖아요. 그거는 누가 정해주는 거냐면 드럼이 정해주는 거예요. 드럼이 그냥 트로트를 자 치다가 중간 부분이나 이렇게 곡이 이렇게 베리에이션이라고 하죠. 건반에도 있죠. variation A, B, C, D 그것처럼 곡이 리듬 점점 복잡해져요. 그거를 듣고 기타들이 따라 치는 거죠. 베이스도 물론 바꾸고 건반도 따라 치는 거죠. 건반도 거기 듣고 하는 거기 때문에 결정권자는 누구예요? 드러머죠. 드러머가 하는 걸 갖다가 그 리듬 파트에 있는 사람, 그러니까 건반, 그 다음에 베이스 기타, 이게 리듬 섹션이거든요. 한 덩어리죠. 그 한 몸이죠, 한 몸. 남이 하는 드럼이 이렇게 섹션을 바꿔주면, 리듬 패턴을 바꿔주면 거기 따라 치는 거죠. 무슨 리듬도 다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아시고 연습하시고. 자, 그러면 제가 다섯 줄을 갖다가 다섯 줄 중에서 하나, 둘, 셋, 넷, 그 밑에 그 네 줄, 네 마디를 쫙쫙쫙 이렇게 쳐볼게요. 한번 도움 되시라고 쳐드릴게요. 리듬을 치는 거는 뭐 어느 경우에 쓰냐, 또 반주법이 그 중요한 건데, 반주법을 하는 법은 일단 누구를 반주해 주기 위해서 하는 거죠. 반주. 뭐 색소폰 반주, 혹은 누가 노래하는데 반주, 혹은 건반끼리 할 때 서로 한 번은 멜로디 치고 한 번은 리듬 치고 이런 식으로 합주하기 위해서 하는 건데, 물론 자기를 위해서 할 수도 있죠. 본인이 노래하면서 칠 수도 있고. 그러니까 남을 받쳐주는 거기 때문에 기본이 잘 돼 있어야 되죠. 다섯 줄을 쫙 제가 칠게요. 쭉 두 번째 줄부터.
자, 제가 이렇게 시범 연주를 했는데 여러분들은 익숙하게 될 때까지 이렇게 한번 쳐다봐서는 아무 도움이 안 돼 이게요. 많이 연습해서 자기 몸에 들어오게 하셔야 돼요. 자, 그럼 다음 블럭을 해볼게요. 다음 역시 6줄인데 똑같은 그 부분인데 그거를 제가 리듬을 한번 읽어볼게요. 그냥 쭉 네 마디씩 쭉쭉쭉쭉 내려 읽을 거예요. 그러니까 두 번째 마디부터 하는 거예요. 두 번째 줄부터. 멜로디는 다 아실 테니까 두 번째 줄부터 읽을게요. 제가요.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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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엔 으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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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으뚜두, 으뚜, 으뚜, 두두, 으뚜두, 으뚜, 으뚜, 두두, 으뚜, 으뚜, 으뚜두두, 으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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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뚜두, 으뚜, 으뚜두두두두두두두, 두, 두, 으뚜, 으뚜두두두두두두, 두, 두, 으뚜. 제일 마지막 줄에 있는 거는 특정한 부분에서 쓰면 효과적이에요. 그러니까 실전적으로 연주하실 때 저기 남을 반주해 주기도 하지만 어느 정도 멜로디 박자 맞춰 칠 수 있고 그렇게 되면은 뭔가 바꿔보고 싶으죠. 이렇게 노래 부분이 이렇게 보시면 다다다다데디다다다다단 하고 쫙 길게 끌어져 있죠. 이런 부분에서 채워주시든 간에 거기다가 보통 일반적으로 오브리카트를 치든가 아니면 리듬을 치워둔가 혹은 브레이크를 저기 드럼으로 말하면 fill-in 같은 거, 여기 우리 올겐으로 하면 베리에이션이라고 있잖아요. 그런 걸 집어넣게 되잖아요. 그걸 채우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실제 연주에서도 익숙해지시면 이걸 치시면 돼요. 그러니까 빈 자리에서 리듬을 채워주는 거예요. 멜로디는 일단 쳐줘야 되겠죠. 만약에 울고 넘는 우리 님이야, 우리 님인가 하시면 그 부분에서 솔 부분 세 번째, 네 번째 마디 님 아 할 때 길게 뿌는 부분하고 그 뒤에 오브리카트가 있죠. 따레라라라 때 그 부분을 갖다가 리듬으로 채우겠다는 의미예요. 익숙해지시면 오브리카트랑 그 코드 지금 한 건 반주를 섞어서 할 수가 있어요. 그때는 이제 좀 실력이 돼야 되죠. 그 부분 한번 해볼까요? 울고 노는 우리 님아 실전적으로 어떻게 쓰나? 자, 예시를 들은 거고요. 이거 말고도 얼마든지 많은 변주가 나오겠죠. 예, 그렇게 기억을 하시고, 그러면 그 밑에 있는 거를 역시 마찬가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줄을 갖다가 쫙쫙 이게 네 마디 단위로 쭉쭉 칠게요. 보시고 참조하세요.
예, 제가 나름대로 정리해서 했는데 이런 리듬을 제일 잘 치신 분들은 아무래도 캬바레에서 옛날에는, 요즘엔 독주를 많이 하시지만 옛날에는 캬바레에서도 빅밴드라 그러죠. 10인조, 10인조라는 그렇고 10명 단위의 악단 꽤 있었죠. 제가 군대 같이 됐을 때는 많이 있었어요. 예. 그런 경우에서 거의 기타들은 리듬 파트를 담당하기 때문에 요즘에도 좀 큰 데는 보통은 전자올겐, 기타, 색소폰 이렇게 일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부분에서 기타 역할이 오브리카토 치지만 리듬을 깨끗하게 치는 게 관건이죠. 예, 그런 분들이 이쪽 장르에서는 전문가라 보면 되겠죠. 예. 자, 제가 Trot 반주법, 그러니까 코드로 리듬 치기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 여기 나오는 리듬을 갖다가 보고서 이해하셔서는 소용이 없고요. 몸에 무의식적으로 할 때까지 연습하시는 게 관건이에요. 리듬 자체는 쉽잖아요. 그러니까 꼭 그렇게 정리하셔서 여러분 연주 생활에 좀 더 풍요롭게 되길 바라겠습니다. 시간이 되시면 살짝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항상 평안한 연주 생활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